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들에게 정말로 유용한 PPT 자동화 사이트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우리가 뭐라고 치냐면요, 감마 AI라고 칩니다. 자, 감마라고 치면요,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사이트가 하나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이거를 우리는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하면 아마 무료로 가입하기가 있을 거고 앱으로 이동하기 뭐 이런 화면들이 뜰 겁니다. 밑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바로 가입을 하도록 할게요. 무료로 가입하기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아마 이런 창이 뜰 텐데요. 선생님들께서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구글로 계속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저는 이렇게 제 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플러스 계정이에요. 거의 무제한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선생님들께는 아마 젤리라는 게 있을 겁니다. 그 젤리가 소모가 다 된다면 이제 PPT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면 선생님들이 만들고자 하는 PPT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만들기에 클릭을 합니다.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다양하게 있는데요. 텍스트로 붙여넣기 해도 되고요. 생성하기 해도 되고 파일 또는 URL을 가져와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먼저 텍스트로 붙여넣기를 진행을 해 보도록 할 건데 이거는 저번에 활용을 했던 클로드와 함께 연계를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생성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을 클릭해 주세요. 생성을 클릭을 하면 여기에 무엇을 만들지 설명하세요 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카드 개수가 나와 있고요. 기본이 있고 전통이 있고 톨이 있습니다. 보통은 기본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어로 당연히 사용을 해야 되겠죠. 여기다가 우리가 예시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신학기 초반에 학생들한테 안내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잖아요. 뭐 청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출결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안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프레젠테이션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때도 우리가 직접 작성하는 것보다 AI한테 맡겨가지고 작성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하나 더 작업을 거칠 겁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다시 네이버로 들어오셔가지고 뭐라고 치시냐면 클로드라고 칩니다. 클로드라고 치면 여기 사이트가 하나 나올 겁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로드로 오셔가지고 감마에게 명령할 프롬프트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뭐라고 하시냐면요. 나는 감마를 사용해서 PPT를 만들 거야 라고 하고요. 너는 PPT를 잘 만들기 위한 프롬프트를 만들어 줘야 해 라고 클릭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만들겠다 라고 지금 나와 있죠. 이렇게 결과값이 뽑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명령을 하냐면 나는 신학기에 학생들에게 출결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결석을 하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질서를 잘 지켜야 하는 이유나 예의를 잘 지켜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해. 감마 프롬프트에 맞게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과값이 나왔죠. 이거를 복사합니다. 복사를 해가지고 감마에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면요, 아마 밑으로 해가지고 좀 잘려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감마는 작성할 수 있는 텍스트 수가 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부분을 조금은 삭제를 해가지고 핵심적인 부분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없애버리고요. 발표 시간까지는 필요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를 없애버리고 5번부터 해가지고 나머지 부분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6번이니까 어디까지 나왔냐면 출석의 중요성까지 나왔어요. 출석의 중요성부터 해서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복사를 한 다음에 이거를 지우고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도 없애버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뭐 이거 띄어쓰기는 사실 상관없습니다. 그냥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개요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요를 생성을 하면 제목이 좀 괜찮다 싶으면요, 어떻게 하냐면 생성 버튼을 누릅니다. 자, 생성 버튼을 누르면 지금 나오고 있죠? PPT가 자동으로 지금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보시면 지금 만들어졌는데요. 지금 검정색 바탕으로 만들어졌는데 나중에 저희가 테마도 한번 바꿔보도록 할 거고요. 마음에 안 든다면 클릭을 해가지고 삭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가 좀 안 맞는다 그러면 밑으로 내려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전문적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사진도 전부 다 AI로 다 만들어줬고요. 자, 근데 테마가 나는 검정색인 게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테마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테마가 나와요. 저는 이제 이 검정색 테마거든요. 위에 올려다 보면 정말 다양하게 많은데 저는 밝은색 계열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이 테마로 좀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테마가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이죠? 조금 더 밝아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뭔가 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그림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 이런 거는 좀 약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시면 AI 수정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AI로 수정하기라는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글쓰기 향상도 있고 맞춤법 및 문법 수정이라는 게 있고 더 짧게 만드는 것도 있고요. 언어 간소화도 있고 뭐 요약 아니면 다른 레이아웃으로 바꾸는 것도 있습니다. 아니면 시각적 효과를 높이는 것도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다른 것들은 다 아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요약하고 넘어가고요. 레이아웃은 뭐냐면 다른 레이아웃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클릭을 하면 이제 이 구조가 아니라 뭐 이런 구조로 바뀔 수도 있고요. 위에 있는 구조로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 겁니다. 이런 구조 자체를 우리는 레이아웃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클릭하는 순간 이 구조 자체가 다르게 변화됩니다. 자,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해보면 조금만 기다리면요, 레이아웃이 다르게 바뀌게 될 겁니다.
레이아웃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편집 완료라고 체크 표시를 하면 이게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언어를 좀 간소화시켰으면 좋겠어, 더 짧게 만들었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다시 간소화 작업을 거치거든요. 이거를 편집 완료를 하면 다시 이렇게 바뀐 모습으로 편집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나는 여기 사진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마찬가지로 AI로 수정하기 들어가서 시각적 효과 높이기나 이미지 추가를 클릭을 합니다. 이미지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추가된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원본으로 클릭을 하셔가지고 다시 원상태로 돌리고요. 나는 시각적 효과를 그러면 한번 높여볼까? 라고 한다면 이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여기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와, 보니까 이거는 좀 제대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편집 완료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시각적 효과도 높이고 글쓰기도 향상을 시키고 테마도 변경을 해봤는데요. 편집이 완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학생들한테 공유하거나 안내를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시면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에 프레젠테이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시기 바랍니다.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전체 화면이 뜹니다. 방향키를 설정을 하면 슬라이드도 되면서 애니메이션도 지금 적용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애니메이션이 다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들이 설명을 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를 선생님들만 할 게 아니라 다른 선생님들께도 공유를 좀 드리고 싶다면 여기에 보시면 공유 버튼이 있어요. 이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 뭐 협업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정이 가능하게끔 만들고 다른 선생님들을 여기다가 초대를 해드리면 되고요. 아니면 여기 공유 버튼 있죠. 공유 버튼을 눌러가지고 링크로 복사를 해서 다른 선생님들께 공유를 드려도 됩니다. 그리고 이 링크를 통해 가지고 들어온 선생님들께서는 어떤 권한을 가질 것인지는 여기다가 클릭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보기가 있고요. 댓글을 달 수 있는 권한도 있고요. 자체적으로 수정을 할 수 있는 권한도 주어집니다. 액세스 금지는 비공개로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로 버전을 사용을 하시면요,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감마에서 만든 거를 PPT로도 내보낼 수 있고 PDF나 아니면 PNG, 파워포인트로도 내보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포함시키다는 뭐냐면 이건 코드예요. 이거는 뭐 별로 많이 쓰일 일은 없으니까요. 그냥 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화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하신 다음에 어느 정도 여기서 편집을 좀 진행을 하시고 공유나 아니면 프레젠테이션을 통해 가지고 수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선생님들께 감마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감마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AI 사이트들이 정말로 많거든요. 다양한 AI 사이트에 대해서도 점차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